예, 오늘은 창세기 19장 27절부터 38절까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구약성경 24쪽 창세기 19장 말씀입니다. 27절부터 38절까지, 창세기 19장 27절부터 한 절씩 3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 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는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 아버지로 말미암아. 37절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또 이 새벽에 이른 아침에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시작하는 여러분을 복 주시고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 세 가지를 듣고 또 이 세 가지 교훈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하는 그 자체보다 기도를 통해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기도하는 그 자체보다 기도를 통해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 자체가 소중하죠. 기도하는 이 시간들을 잘 습관적으로 예수님처럼 하는 게 소중합니다. 그런데 더 확실한 기도자가 되려면 기도를 통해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눈, 또 기대하는 마음, 또 기도 응답의 축복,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도 알아가고 하나님 뜻도 알고 또 기도의 능력도 체험하는 것이 훨씬 훨씬 더 중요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영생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영생, 그거 아무리 영생 머리로 관념적으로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 대상, 영생을 주시는 대상이 하나님이시고 그 통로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도 믿음 그 자체보다도 믿는다는 그 자체, 믿음을 믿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믿는다는 주의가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믿는다는 것만 서로 확인하면서 와, 우리는 믿음이 있지, 그자? 그리고 우리는 믿음에 있어. 그리고 스스로 아주 좋아하고, 예, 여러분, 믿음은 믿음의 대상, 그 본질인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뜻과 계획을 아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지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 기도하는 그 행위 자체도 소중하지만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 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기도 응답의 놀라운 결과, 그 기도응답의 축복, 능력 이런 걸 체험하는 게 훨씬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도 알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기도를 냅다 하고, 여러분, 기독교의 기도는 어떤 주문이 아닙니다. 단순 주문이 아니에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기도를 통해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기도응답이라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자, 참된 기도자는 기도 응답의 유무를 체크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도 응답 유무를 체크해서 그냥 내가 기도를 많이 응답받았어, 그걸 자랑하라는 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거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걸 확인해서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정말 우리의 믿음의 레벨을 높이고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해 보이기 위해서 기도 응답의 그 유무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성도들은 기도의 이런 원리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보통은 다 간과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을 관념적으로 안다 이 말입니다. 그저 왔다 갔다 그냥 그렇게 하는 그것으로 스스로 자신의 믿음을 정의해버린다 이 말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그냥 그거는 설교자나 또 성경에서 그렇게 보니까 그런 줄 아는 거, 그거로 그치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27절 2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었는지 그 볼 수 있어요. 오늘 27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이전에 서 있던 곳에 달려 나옵니다. 그리고는 내가 그동안 기도했을 때, 야, 이 롯을 위해서 롯이 있는 소돔성에 심지어 끈질게 6번이나 기도를 했는데 의인 50명이 있는지 45명이 있는지 40명이 있는지 30명이 있는지 20명이 있는지 10명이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제가 이번만 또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고 중보기도를 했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이 어떻게 돼가는지 온 지역을 지금 눈을 들어서 관찰했다고 합니다. 28절에 온 지역을 본 거예요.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것은 18장 22절부터 33절까지 그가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 응답의 유무를 확인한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지금 이렇게 기도하니까 29절의 성경은 뭐라고 소개를 하고 있을까요? 소돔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출하셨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기도 결과입니다. 롯을 구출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기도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꼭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기도 자체 중요하죠. 그런데 아브라함처럼 기도를 통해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알고 체크해가면서 하나님을 더 섬기는 믿음의 정말 조상, 믿음의 어른, 믿음의 큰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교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오늘 믿음이 달라야 합니다. 오늘 내일 믿음이 달라야 합니다. 기도 행위 하나를 가지고도 믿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더욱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꼭 그렇게 기도의 온도 지수를 높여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중보와 도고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고 결과는 위대합니다. 중보와 도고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고 결과는 위대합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갈망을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기도했을 때 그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도 알고 계획도 알고 또 순종하여 롯을 구출하는 그런 놀라운 상황을 봤습니다. 29절에 하나님은 조금 전만 해도 아주 휘황 찬란하고 쾌락이 만연했던 한 향락의 도시들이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는 장면을 보이셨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연기만 자욱한 도시였죠. 도시가 돼버렸죠. 하룻밤 사이에 말입니다. 조금 전만 해도 희양했습니다. 찬란했습니다. 쾌락이 만연했어요. 정말 여러분 연말 연시에 가면 동성로 가면 요즘 난리도 아닙니다. 난리도 아니에요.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정말 그런 것과 같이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룻밤 사이 연기만 자욱했습니다. 파멸을 맞은 것이지요. 이것을 지금 지켜보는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을까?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제일 처음에는 조카 롯의 안위가 걱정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밤을 지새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아마 밤을 지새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전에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눈 곳까지 달려왔습니다. 달려와서 살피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실지를 기대하고 여기 왔을 것입니다. 만약 기대하지 않았다면 잠을 잤겠죠. 집안에 있었을 겁니다. 여기 안 나왔을 겁니다. 안 나왔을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주실 것이라 이렇게 믿기에 여기 안 나왔겠습니까? 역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29절에 생각하사, 실은 아브라함을 생각했다는 것보다는 더 깊은 의미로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들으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택한 자 롯을 구출하신 겁니다. 진노 중에 롯을 잊지 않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훈이 뭘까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입니다. 택한 자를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택한 자라도 잠깐 실수하고 넘어지고 못 나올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특히 중보기도에 자신을 위한 간구보다도 타인을 위한 중보기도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더 빠르다는 걸 꼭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그거예요. 신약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랬어요. 크다, 크다. 크다는 것은 다른 기도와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보하는 의인의 기도는, 도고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큰 겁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보다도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타인을 위한 이타적인 기도, 도고 기도가 훨씬 힘이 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남을 위해서 꼭 기도의 양도 분량도 또 깊이도 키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셔서 그 큰 기도 역사의 힘을 확인하면서 날마다 믿음을 더 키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어느 순간에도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어느 순간에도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30절 이하는 좀 오늘 제가 세밀히 살피지 않지만 개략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신 대로 그냥 이게 쉽게 들어옵니다. 롯이 신앙을 떠나서 세상을 따라 살아간 그런 사람, 대표적인 사람 아닙니까? 그 결과 지금 마지막 인생이 참담한 실패 인생, 실패 장면만 보여준 것으로 끝이 납니다. 롯은 두 딸과 간신히 탈출했습니다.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죠. 소돔에서 쌓아놓은 것들의 미련을 두다가 그냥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고, 이제 근근히 도망을 와서 소알성에 있다가 또 그도 겁나가지고 산으로 옮겨가서 굴 속에 거처를 마련합니다. 거기에서 두 딸이, 아이고 우리 이래 처녀로 죽으면 되겠나, 이제 아버지밖에 없고 이 도시는 다 망했고, 그래서 근친상간을 생각합니다. 근친상간 사건이 발생하죠. 그 결과 선민 이스라엘에 악영향을 끼치는 역사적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모압, 암몬 자손이 출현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롯이 정말 세상에 기웃기웃하면서 마음이 흔들려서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 결국 마지막에 하나님의 백성과 대척점에 있는 암몬 자손, 모압 자손을 출현시키는 그런 비참하고 끔찍한 결과물을, 하나님 나라에 악영향을 끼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훈이 뭘까요? 그러므로 일은 생깁니다. 여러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순간에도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항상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항상 순종하고 거룩을 지키며 경건의 삶을 꼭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될 것이고 영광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오늘 롯이 우리에게 그 마지막에 참담한 실패 장면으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고 항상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잘 지키고, 잠언 4장의 23절에 무릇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꼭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그 굳건한 신앙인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